오늘은 눈이 와요. 어제도 춥더니 오늘은 훨씬 더 추울 건가 봅니다. <laughs> 눈이 근데 왜 위로 가지? 눈이 막 바람도 엄청 부나 봐요. 오늘 시내 돌아다니기로 했는데 큰일 났습니다. 알차게 한 접시 담아보면 이 정도 느낌? 커피 머신도 있고 된장국도 있고 다 있어요. 과일은 오렌지 하나밖에 없었지만 오, 카레가 고급스러워졌잖아. <laughs> 저 카페라떼야? 카페라떼. 그냥 카페라떼를 해줄 수 있으면 흰우유를 해주지. 흰우유가 기계에 없었어. 히츠마부시는 아주 작지만 장어가 들어있긴 합니다. 조식을 먹으러 온 가장 큰 이유. 음, 버터 따로 잼 따로도 다 있었는데 굳이 이게 좀 신기해서 얘로 갔었어. 과연 밥만 잘 나올 것인가? 오! 신박. 토스트 기다리면서 빠르게 조식 소개. 샐러드 있고요. 저 냄비 안에 카레 들었어요. 건더기 꽤 있는 야키소바 갑자기 생겼고 저 닭고기가 짱인 것 같고 이건 뭐 어느 조식에나 있는 무난한 메뉴들. 커피 기계 되게 많이 나와요. 블랙커피, 라떼, 아메리카노, 커피샷, 카푸치노, 핫초코. 그리고 시리얼 있는데 약간 그래놀라 섞였고 요거트, 우유, 잼 종류 진짜 많고 무슨 파인애플 잼도 있어. 망고인가? 망고구나. 망고 and 파인애플? 아니네, 그냥 망고네. 사과 잼 있어서 그게 좋고 오렌지 과일. 빵은 이런 마가린 세트랑 도리카키, 크로와상 식빵. 그냥 밥 있고 장어덮밥 있는데 장어는 일찍 와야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된장국. 조식 소개 끝. 우산 쓴 사람도 있고 안 쓴 사람도 있고. 기린 공장을 가려면 제이알선을 타고 셔틀버스 타는 역까지 가야 하는데 제이알 도카이도 본선이라서 나고야역 내려서 제이알선 쭉 타고 와서 기후 들어갈 거예요. 미야지마 역에 내렸는데 여기 내리면은 아 저기 있다! 저기 저기 기린 셔틀버스 타는 곳이 있다 했거든요. 동쪽 문으로 나와서 일단 내려오면 제 기린이 보이네요. 오른쪽에. 역 앞에 슈퍼가 있어서 남은 시간은 슈퍼에서 보내겠다. 촬영 금지다. <laughs> 진짜 다 직원밖에 없네. 문을 안 열어서 못 들어감. 쾅쾅. 아, 음.
스, 스, 비, 파, 슈퍼. 슈퍼, 슈퍼, 스파. 나고야역에서 정말 딱 한 정거장만 왔는데도 좀 옛스러운 느낌? 컨셉 사진 찍기 좋겠다. 특히 저 우체국이 마음에 들어요. 예뻐 예뻐 우체국. 눈 와서 예쁜 건가? 아, 있을 것 같긴 해. 요거는 컵라면 두 개 사면은 파일 주는 건데 루비가 예쁜데 저는 카나를 좋아해서 고민이 되네요. <laughs> 누가 봐도 기린에서 온 게 분명한 맥주 느낌 팡팡. 궁금하다. 과연 우리의 운명은? 어, 갖다 드려라. 종이를 직접 넣어야 빠른 걸.
여기서부턴 영상 촬영 금지, 설명해준 내용이 한국어로 그대로 적혀 있고요. 기린 맥주의 역사에 관한 영상을 보고 나서 보시면은 영상에도 한국어 자막이 있어요. 진짜 손님이 대부분 한국인이거든요. 그럼 이제 맥주 공장 안으로 가볼까요? 에이알 기술을 이용한 기린 맥주의 원료 설명을 들었어요. 이건 보리 설명. 에이알 설명이 다 끝나면은 실제 쓰이는 보리를 먹어도 보고 홉의 향도 맡아볼 수 있어요. 보리와 홉을 합하면 맥주라니 처음 듣는 사실이었고 이렇게 홉과 사진을 찍을 수도 있었어요. 단순 박물관이 아니라 실제 맥주 공장이라 볼 수 있는 광경들이 있었는데요. 저 통 하나만 해도 평생 못 마실 양인데 이만큼이 매일 만들어진대요. 영어 자막이 없는데 한국어 자막이 있을 만큼 한국인이 많고 맥주를 완성시키기 위한 효모 날리기 게임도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은 기린 맥주의 역사가 아닌 맥주 자체의 역사, 역대 기린 맥주 광고 포스터도 있어서 사진을 찍을 수 있고요. 포장 공정 보는 걸 가장 기대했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포장을 하는 날이 아니어서 볼 수 없었습니다. 기린 맥주 공장은 요코하마, 고베 등 일본 곳곳에 있는데 나고야에선 이 제품들을 만든대요. 아마미 유키 언니가 있어서 찍어봤어요. 기념품 코너에는 맥주를 포함한 기념품도 잔뜩 있었고요. 공장 안내가 끝나면 나고야 공장에서 갓 만든 간판 이치방 시보리를 생맥주로 시음해주는데 진짜 맛있어요. 그 후에는 이치방 시보리의 다양한 맛을 시음시켜 주시는데 그래도 기본이 익숙해서 그런가 기본이 제일 맛있었고요. 술을 안 마시면 기린에서 만드는 음료를 시음해주니까 공장 한정 안주 간식과 같이 먹으면 됩니다. 셔틀버스 시간 전까지 기념품 가게를 구경해주면 이렇게 체험은 끝!
다시 셔틀 타고 비와지마역에 도착. 삐오링이라는 병아리 푸딩이 나고야 특산물 중에 하나인데 워낙 인기가 많아서 지금 사려면 두 시까지 기다려야 하고, 그래도 가게에 들어가서 먹으면은 삐오링을 먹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노리타케 숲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전시실에서 유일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 금액. 종이 말린 것 오백 엔. 아, 앉아서 찍으라고 의자 놓아놓은 거네. 몰랐다. 하지만 누가 봐도 가게에서 찍은 사람이잖아요. <laughs> 근데 예쁘다. 토토로 접시 특. 사다 줘도 비싼지 모를 듯. 육천육백 엔. 요거는 이십사 년이 찍혀있는 수량 한정 접시. 그냥 전시용이지 이런 건. 약간 분수가 좀 더 처량해졌어. 노리타케 숲 기념품관으로 입구 전용으로 <laughs> 들어오면은 바로 이온몰이 크게 있어요. 이온몰, 노리타케 숲점 이온몰. 눈 진짜 많이 온다. 우와, 일 층에 식당가에 식당 짱 많음. 주문은 태블릿으로 하고 심지어 결제는 셀프로 하는 곳인데, 여기 이거 뭐 하얀색 그리고 마늘 들어간 거, 매운 거, 맵고 마늘 들어간 거 등등 뭐 많아요. 그리고 앱 달면은 서비스 준다고 해서 교자랑 물만두랑 가라아게 두 개 고를 수 있는데 교자 달라. 내 계란은 반은 침수해 있는 거임. <laughs> 이거는 마늘 나온 거, 이거 마늘 안 나온 거. 반찬은 셀프. 이 정도면 짠 정도도 나쁘지 않지 않아? 달걀도 안 짜고. 맛돌이. 세리아. 세리아도 다이소랑 비슷한 백엔샵. 헐, 코카 귀엽다. 한국이랑 일본이랑 네일 취향도 다르고 하니까 다양한 네일 파츠를 고르는 맛이 있죠. 이런 백엔샵에서는. 다이소 네일 파츠도 진짜 좋아하고. 맛돌이라고 소문난 이온몰 츠타야. 거기 앉아서 펜라이트 점검 좀 하고 스타벅스 마시고. 무인양품. 그러고 보니까 한국에는 냉동 무인양품 없는 것 같다. 킴파. 킴파 삼무겹사르. 다마고야끼. 이제 슬슬 우산을 버릴 때가 됐는데 우산을 못 버리고 다카시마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은 블루보틀 커피를 팝업하고 있는데, 근데 이 자리는 항상 팝업하긴 하더라. 갤럭시 신상 나오면 갤럭시 팝업해. 딴 것보다도 이 키키가 인싸인가? 인싸가 아니라 뭐라 메이저인가?
아무래도 좀 무난하지.
무난하게.
캐릭터 상품만 하기 쉽잖아.
음.
킹 좋아하는.
맞아. 무난하게 생겨서. 게이트 타워 십이 층이나 십오 층에서 공짜 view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나고야에 근데 솔직히 공짜 view 볼 때 많아서 그 돈 주고 올라가는 거 어디 어느 빌딩이더라? 어디 있는데 그거 왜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이쪽 view도. 짜잔. 친구 보여주려고 타카시마야 다시 와봤는데 오늘은 이제 순위가 떠있네요. 어, 시바타 아저씨 칠 위. 일 등은 오도리씨. 정이라서 이날만 먹을 수 있는 초코맛. 위에 거 하나. 이건 아무르 쇼콜라 기간에는 영수증도 핑크색. 오도리, 오도리는 딸기 브랜드 같은데 저런 건 살 수 있고 가토 쇼콜라는 대기. 버터맛 엄청 난다. 타니 마리카 생파트 꼭 보러 선샤인사카 올라가는 중.
それでは以上、コーチメイトラインでした。バイバイ。バイバイ。バイバイ。
오늘의 공연 멤버. 그리고 오늘은 타니 생일이니까 생일 장식. 보통 꽃은 팬이 준비하는데 오늘은 타니가 하는 라디오 스태프분들이 보내주셨어요. 지금은 선샤인 사카의 wrapping이 프레오, 프레오입니다. 프레오에도 뭐 이런저런 아이돌이 있어요. 나는 메이저. 이런 디테일한 장식들. 고양이네요. 이번에는 다 고양이. 프로필 사진. 오늘 나오는 건 침이. 음, 우리는 D열. 시야 좋고. 파는 물 한 병에 삼백 엔. 대신 멤버 얼굴이 있어. 생일 굿즈도 파는데요. 제 최애는 생일 굿즈가 이번에 안 나와요. 관뒀거든요. 순위 다 똑같아. 일 등 한국 아이돌계, 이 등 퓨어 걸리, 삼 번 중화미녀, 사 번 뭐였지? 아무튼 한국인의 취향은 대쪽 같다. 너무 센데? 우메보시가 있는데요.
뭐 이미 봤지.
아, 대단한걸.
이미 모든 걸 계획했다고. 이 고든 다리를 본 순간, 아, 제따이.
대단한 걸 어떻게 알았대? 아, 그거다.
일단 가본다.
어? 어? 아, 어, 어?
어?
오케이, 진짜 가까워졌다.
야, 미리 좋아하면 안 된다고. 아,
아,
응, 아니야.
오! 였다.
외눈박이의 복수.
히히히히히. 오늘은 양손으로 돌아왔다.
외눈박이의 복수 성공.
뻥, 빠바.
아, 또 가만 있어봐.
백엔이 없다고? 아, 이게 마지막인 것 같다고.
어, 어. 오십 엔이랑 이런 거밖에 없어서.
아, 아.
저는 너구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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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원트 개꿀.
오, 벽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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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마지막 밤이니까 히사야 오도리 공원에 데리고 왔습니다. 여기 그래도 타워도 정면에서 볼 수 있고 가게도 예쁘고 낮에 와도 밤에 와도 예쁜 거. 낮에 오면 먹을 데도 많아요. 히사야 오도리 공원에서 보는 타워는 이런 느낌? 짜잔, 예쁘죠? 진짜 예쁘다. 역시. 여기 앉아서 기다리는 거. 다섯 개에 육백오 엔. 여러 개 산다고 더 싸게 해주는 거 없음. <laughs> 응.
어, 정직한.
요거에 있는데 공연을 보고 나서 여기 오면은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는데 포장은 안 된대요. 먹고 가는 사람만 된대. 번호판 구십구 번일까 육십육 번일까. 벤치에 덩그러니. 여기는 니시키 나카점입니다. 마음에 안, 아이, 그래서 마음에 안 든다고?
さすがですよ。
형도 엘리베이터 거울로 포차코가 보임. 짜란. 그래서 오늘은 뭐였지? 아, 기린 맥주 공장 갔다가 츠타야 갔다가 극장 공연 봤다가 그러고 뭐 마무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눈이 와서 진짜 추웠다는 거, 그게 핵심이고 내일은 좀 덜 추웠으면 좋겠어요. 먹고 싶었던 거 이제 마지막이니까 다 먹고 있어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